안녕하세요, 아로마입니다. 어, 주중이지만 제가 잠깐 시간이 돼서 킵장에 나왔습니다. 어, 와가지고 오늘 아이들 둘러보다가 이렇게 밭 아이들 보는데 정말 밭 아이들이 이 자리가 그래도 오전 햇빛이 드는 자리인데 아직까지 어, 햇빛이 덜 드는지 이렇게 시퍼러 둥둥합니다. 시퍼러 둥둥해도 살아만 있으면 또 이쁘게 아이들 키우면 되니까 라는 생각에 요 밭아이들을 둘러보는데요. 여기에 그래도 나름 이쁜 아이들이 숨어 있답니다. 여기에 보면 용인이라는 저의 아이들이 이렇게 자구도 있고요. 잎꽂이로 이렇게 나온 아이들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작은 보름달, 또 컴투, 또 비비안 골드 이런 아이들이 있는데, 요 보름달을 제가 지난번에 큰 아이가 하나 있었는데 어, 대륙으로 시집을 보내고 작은 아이를 하나 들여서 또 키우고 있는 아이고요. 컴투가 생각보다 이 자리에서 물이 많이 다른 아이에 비해서 많이 들었네요. 그래서 컴투가 이 자리에 있고, 그리고 비비안 골드, 에코 비비안 골드 아이인데 이 아이가 굉장히 이쁜 아이인데 자구를 받아서 모주는 어, 입양을 갖고 비, 어, 비비안 골드 이 아이 지금 자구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뻐라 하는 이카루스의 날개인데 이 아이는 아마 제가 지난번에 백마다육 사장님에게 데리고 온 아이 같아요. 이 아이가 이렇게 삼 두짜리가 있는데 이 아이들 얼굴이 확실해지면 커팅을 해서 아이들을 분리를 시켜서 다시 뿌리받기를 하려고 이렇게 이 자리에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호주 몬스터 마리아죠. 제리병장의 호주 몬스터 마리아가 워낙에 이쁜데 이 아이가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단심이라는 아이인데 오아에서 나온 단심이죠. 이 아이는 어, 이렇게 삼 두짜리가 있는데 이 아이도 제가 삼 두짜리를 얼굴이 확실히 나오면 커팅을 해서 아이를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면 이렇게 초창기 곰마리아가 여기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저에게 여기 초창기 곰마리아가 두 개가 있고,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은 약간 금줄을 머물고 있는 것처럼 어, 굉장히 초창기 곰마리아 치고 잎이 변이가 설화나 이런 걸로 산, 엮이지 않고 생장점이 무너지지 않는 아주 근육이 넘치는 곰마리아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얘 제가 이 아이들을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, 이 곰마리아는 지난번에 달총님이 대품에서 자구 하나 저 주신 거 뿌리받기 해가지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면 오아의 사랑도 있고요. 그리고 항상, 항상이 이렇게 두 아이가 있습니다. 항상이 두 아이가 있는데 아직까지 어, 조금 뿌리는 안착을 했는데 아직까지 아이들이 팍팍 자라는 모습이 안 보여서 제가 계속 체크를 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그리고 어, 다른 아이들 보면 지금 콜리 하이브리드 아이도 있고요. 그리고 피델리오 아이도 있고, 그리고 이 아이는 나비다육에서 데리고 온 베르사체인데 이 아이도 이 자리에서 이렇게 머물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다른 아이들 보면 돌기 마리아, 돌기, 돌기 마리아 금이 좀 있고요. 그리고 레드 글래머 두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이쁘게 지금 잘 크기를 바라는 아이 중에 하나인데 이 아이 천마라는 아이, 이 아이도 어, 조금 몸값이 있는 아이인데 이 자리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어, 소소한 밭이지만 그래도 어, 나름 이쁜 아이들이 또 이렇게 숨어있는 밭이기도 한데요. 이 밭에서 아이들이 조금 더 크고 안착을 잘하면 제가 이제 개별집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비파그린이라는 아이인데 저도 이 아이는 처음 크리, 어, 키워보는 아이예요. 그래서 비파그린이라는 아이가 어, 물들면 약간 주홍빛이 나는데 지금은 시퍼러둥둥하죠. 그리고 이 아이는 옐로우 판도라라는 아이인데 어, 철화인데 이 아이가 어, 제가 엔젤라이트님네 감룡님에게 데리고 온 아이인데 어, 요 철화로 이렇게 아이가 하나 있고요. 그리고 핑크 크라운도 있고요. 어, 요렇게 소소한 아이들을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소믈리에 자구 떼어놓은 거 이 자리에서 자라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랑 이 아이는 맥프라인데 돌기가 나오는 맥프라예요. 모주는 시집을 갖고, 그리고 요 자구를 제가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아이들이 있습니다. 어, 요 옆 밭으로 오면 여기 밭에는 비엘라 젤리가 몇 아이 심겨져 있고요. 그리고 요 아이 맥라이징 교배종 아이도 있고, 그리고 포레킨, 포레킨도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. 그리고 킨마부, 킨마부도 있고, 그리고 카타리나, 신생님한테 데리고 온 카타리나인데 이 카타리나 자구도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요는 슈퍼비엘라 젤리라고 보라색으로 물드는 이쁜 젤리 아이도 있고, 그리고 이 아이는 워아이니 자구 아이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시그린도 있고요. 음, 그리고 요 제이드스타 금 아이들도 몇 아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밭을 둘러보다가 아이들이 시퍼러둥둥 하기는 한데 그래도 잘 자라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. 여기 옆에 오면 눈꽃 젤리 아이들이 이렇게 있는데 요 눈꽃 젤리 모주가 저한테 있는데 거기에서 나온 자구들 제가 키우고 있고요. 그리고 모주 핑크 크라운 대품을 제가 데리고 있는데 거기에서 나온 자구 아이들 몇 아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퍼플 엔젤 금, 마리아 새금이라고도 하죠. 예, 요 아이들 요렇게 두 아이가 있고, 어, 밭에도 소소하게 작게나마 마그마 금, 또 핑크 크라운, 또 허니핑크 등등 이렇게 밭이 세 개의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 보면서 오늘 아이들 또 한번 어, 내려앉은 아이들 없나 보다가 영상을 잠깐 찍어 보는데요. 지금부터는 이제 계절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으니까 아이들 잘 자라주기를 바라봅니다. 오늘 아로마 킵장에 와서 밭에 아이들 둘러보고 이렇게 영상 올려보고 어, 인사드립니다. 다음에 또 아이들, 이쁜 아이들 눈에 보이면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